안녕하십니까. 저는 A 플러스 리포트 작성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그마한 팁을 공유하고자 하는 경영학과 일 번, 일공학번 정용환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Be a Professional, 리포트 작성에 있어서 전문가가 되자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제 발표 내용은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팁들은 크게 세 가지 포인트로 나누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발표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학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많은 학우 여러분들이 중간, 기말고사, 그리고 출석 내지는 팀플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반해서 리포트는 그 중요성이 물론 그 교과목에 따라 반영되는 비중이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때로는 시험을 대체하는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시험 범위에 포함되는 등 큰 비중을 차지하기도 하며 그 비중이 비록 작더라도 학점에 플러스 요인이 붙느냐 붙지 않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팀플에 있어서 그 핵심은 보고서 작성에 있기 때문에 그 개인 학우 여러분들의 리포트 작성 능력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보았을 때 리포트 작성은 학점에 있어서 어느 정도 중요성과 그리고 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학우 여러분들이 아마 화면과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리포트를 기한만 맞추어 제출하면 된다. 양만 맞추, 맞춰서 제출하면 된다. 이런 안일한 사고를 가지고 리포트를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교수님들께서는 그 해당 분야에 그리고 교과목에 전문가이시고 권위자이시기 때문에 교수님들께서 그 수업 내용을 듣는 학습자로서 요구되는 어, 일정 수준의 전문성과 그리고 정확성을 리포트에서 요구하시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교수님께서 기대하시고 요구하시는 최저 수준의 전문성을 우리가 갖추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리포트 작성에 있어서 만큼은 저희가 전문가가 되어서 전문성을 부여한 리포트를 작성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크게 리포트 작성에 있어서 세 가지 스텝을 따라줄 것을 여러분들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 가장 첫 번째로 요구되는 스텝은 바로 어떤 리포트의 설계 작업이자 근간이 되는 리포트의 형식, 그리고 그러한 형식을 바탕으로 구성할 수 있는 리포트의 논리적 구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보의 선택을 크게 그 세 가지 스텝으로 꼽아봤는데요. 앞선 단계들은 보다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단계들이며 뒤에 단계들을 어떤 촉발시키는 매개라는 점에서 저는 방아쇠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일정한 형식을 견고하게 갖춘 후에야 논리적 구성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리포트의 논리적 구성이 이루어진 후에야 그러한 구성에 맞춰서 정보의 선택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리포트의 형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드리고 싶은 것은 첫 번째로 교수님께서 요구하신 사항을 꼭 따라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사례와 같이 교수님께서 올려주신 공지사항을 무엇보다 꼼꼼히 읽어주시고 그러한 형식들을 빠, 빠짐없이 잘 반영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 차적인 원칙을 지키셨다면 어떤 리포트의 자신만의 구성 그리고 리포트의 성격이나 주제에 맞춰서 자신만의 목차를 세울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방대한 여백을 논, 질서 있고 논리 정연하게 자신의 생각으로 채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만의 목차를 세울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는 도입과 전개, 결론의 삼 단 구조의 틀 아래서 소목차를 세분화시키는, 즉 살을 붙이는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이것은 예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도입, 전개, 결론이라는 큰 삼 단 구조 틀 안에서 특히 전개 부분은 소목차를 세분화시켜서 논지를 보다 구체화시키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경우에는 도입에서 문제 제기 또는 논의의 전개 방식이라든지 논의의 범위 등을 많이 언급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결론에 이르러서는 논지의 적용, 응용이라든지 혹은 제언, 그리고 핵심 논지의 정리 등을 포함시키는 편입니다. 또한 형식에 관해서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것은 인용과 발췌 형식을 꼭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교수님께서 반-, 특별한 언질이 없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지켜주셔야 할 사항입니다. 따라서 오른쪽 사례와 같이 인터넷이나 전문 논문, 서적 등을 이용, 인용을 할 때에는 이러한 일정한 형식들을 갖추어서 각주를 꼭 달아주셔야 된다고 예, 저는 요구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리포트의 논리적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리포트의 핵심 그리고 그 주된 목적은 자기의 주장을 어떻게 하면 설득력 있게 피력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그 뚜렷한 핵심 주장을 갖추고 그러한 핵심 주장을 바탕으로 논지를 풀어가야 리포트에서 무질서함과 산만함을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른쪽 사례와 같이 해당 사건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는 식의 명쾌하고 명확한 핵심 주장을 세운 후에 이를 바탕으로 논지를 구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핵심 논지를 세우셨다면 역시 그 리포트의 목적은 자신의 주장을 설득력 있게 풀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설득력을 갖추기 위해서라도 명확한 근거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명확한 근거는 뒤에 말씀드릴 정보의 선택에 의해서 확보될 수 있는데요.
어, 오른쪽 사례와 같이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저의 핵심 주장을 어떤 뒷받침하기 위해 전문가의 의견이 담긴 논문이라든지 그리고 다른 국가의 사례 등을 인용함으로써 저의 핵심 주장을 좀 뒷받침하는 근거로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핵심 논지와 명확한 근거를 갖추셨다면 이제 그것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리포트를 논리적으로 구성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자그마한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제가 많이 쓰는 전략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작은 부분에서 큰 그림을 그려나가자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전체를 분석하는 것은 어렵고 또한 이것이 논리적 오류를 빚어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오른쪽 사례와 같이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사업 예산의 추이를 파악함으로써 이러한 작은 부분에서 시 전반적인 정책을 문제점을 거시적으로 분석하듯이 큰 그림을 그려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글을 보다 정합성 있게 이끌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 스텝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전문적이고 정확한 정보의 선택입니다. 물론 많은 학우 여러분들이 대형 포털 사이트 검색을 통해서 보다 간편하고 또 많은 정보량을 습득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많은 정보량만큼이나 그 정보 속에는 오류와 부정확성을 담고 있는 경우가 크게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경우에는 전문 서적이나 논문 등을 많이 인용하고 또한 글을 통해서 이해를 많이 얻는 편인데요. 이를 통해서 리포트에 전문성을 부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우 여러분들이 아마 알고 계시겠지만 아직까지도 혹시나 그 리포트나 그 보고서를 위해서 필요한 논문을 검색하는 방법을 모르실 경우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 검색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고려대학교 도서관 웹사이트에 접속을 하신 후에 포털 아이디로 로그인 하신 후 그리고 학술 논문 검색 탭에서 찾고 싶은 주제와 내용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논문을 클릭하신 후에 좌측 상단에 풀 텍스트를 클릭하셔서 해당 논문을 보시거나 아니면 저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통계와 수치 자료를 보다 정확성 있고 또한 전문적인 자료들을 찾기 위해서 통계청 그리고 구글 파이낸스와 같은 전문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신뢰성 있고 보다 정합성 있는 통계 자료나 수치 자료를 찾기 위해서 이런 사이트를 평소에 숙지하고 계시는 것도 저는 중요한 어, 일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리포트 작성에 있어서 팁들은 물론 절대적인 방법론은 아닐 것입니다. 리포트는, 리포트는 여러분들의 학점을 위한, 단순히 학점을 위한 필요 조건뿐만 아니라 그 이상을 위한 필요 조건이기도 합니다. 물론 리포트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학점에 있어서 플러스 이온이 되고 또한 학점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사실이지만, 여러분들이 리포트 작성의 전문가가 된다는 것은 글을 논리적으로 작성한다는 것이고, 글을 논리적으로 작성한다는 것은 사고의 논리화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고의 논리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다른 영역에서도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보다 논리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미래에 있어서 장래에 보다 더 많은 책임감을 갖고 임해야 할 보고서 등에 있어서 이러한 리포트는 그, 그러한 보고서의 기초 형태나 다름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초 형태인 리포트의 기초 단계를 지금부터 숙지해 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미래와 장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지금까지 드린 어, 리포트 작성에 있어서 팁들이 어떤 절대적인 방법론은 아니겠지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리포트에 대해서 생각해왔던 아니란 생각과 이러한 인식들을 전환하여서 그 중요성을 보다 파악하고 앞으로 리포트의 전문성을 보다 더 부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리포트 작성에 있어서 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